보면서 같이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아, 일단 저에 대한 먼저 스토리를 전해드릴게요. 아, 저는 삼십 대 처음 일을 시작했어요. 아, 제가 서른하나에 일을 시작했거든요. 서른한 살 때 저희 딸들이 셋이 있어요. 막내가 두 살이요. 아, 네. 그리고 큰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그 다음에 또 중간 아이도 유치원. 이렇게 일하기 어때요? 딱 좋은 나이예요? <laughs> 딱 좋은 나이예요. 아, 그 당시에 그러니까 딱 이십 년이 됐거든요. 이십 년이 되는데 이십 년 전에 저를 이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한 명도. 어, 네가 왜 일을 해? 저희 남편이 만년 부장이었어요. 어, 만년 부장이었는데 그 당시엔 다 그렇게 외벌이로 한 칠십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가정주부 그리고 자녀를 양육하는, 벌써 강산이 두 번 바뀌니까 그래요. 그땐 그랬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정말 전문직 여성 아니고는 전부 다, 어, 집안에서 살림을 하는 게 직업이었던 것 같아요. 이해, 공감 가세요? 아, 그러면 이제 연령이 이제 이해가 되네요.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만년 부장인데 그 당시에 급여가 한 이백오십이었거든요. 이백오십이었고, 아, 그냥 중산층으로? 그러니까 이해들을 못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이제 저를 가깝게 저한테 애정이 많은 사람. 네, 저는 그렇게 해석했어요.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저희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별의별 소리를 다 하는 거예요. 저한테. 네가 지금 그렇게 돌아다닐 때냐. 저한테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돌아다닐 때가 아니고 애를 잘 키워야지. 지금 그 때를 놓치면 안 된다. 애들 교육을 잘 시키고, 그런데 너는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냐. 그리고 이제 가까이 이제 저희 큰 형부가 제가 막 칠남매 중에 막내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이 차가 되게 많아요. 아, 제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저희 큰 형부가 집안에 이렇게 결혼으로 들어오셨거든요. 아버지 같으세요. 네. 저 한 번도 저희 형부가 혼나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싫은 소리도 들어본 적도 없고. 어느 날 제가 이렇게 가족들 식사를 하는데 밥 먹다 제가 눈물을 뚝뚝뚝뚝 흘렸어요. 아, 내가 그동안 저를 어렸을 때부터 봤으니까 성장하면서 결혼할 때까지 본 거잖아요.
어, 처제를 내가 잘 아는데, 잘 봤는데 왜 그래? 저한테 왜 그래? 이러더라고요. 왜 그래? 어? 사람은 다 그릇이 있는 거야. 그릇이 종지만한 대접 그릇이 있고 큰 그릇이 있는데 처제는 그 대접에 지금 너무 하고 다니는 게 넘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넘치면 어때요? 그릇이 작은데 물이 다 흐를 건데 왜 그러고 다녀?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을 뚝뚝뚝 흘렸어요. 아, 그 뒤로 안 갔어요. 그 뒤로 언니 집에를 안 갔어요. 왜냐면, 왜냐하면 제가 가도 제가 하는 일에 이해를 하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싫은 소리 듣, 그러니까 제가 약간 신데렐라 컴플렉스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싫은 소리 듣는 걸 싫어, 뭐 누구나 다 싫어하겠죠. 싫어하지만 유난히 막내라서 어, 그렇게 싫은 소리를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게 되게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도 멀리하고 그때가 제가 서른한 살에 일을 시작한. 네. 일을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어요? <laughs> 네, 첫 해. 아, 저 이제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제가 화장품을 했어요. 이십 년 전에. 그때 화장품 하면 코리아나가 굉장히 활성화될 때, 그러니까 전문직 여성을 세일즈로 개발할 때 그때쯤이었어요. 아, 그때가 이제 화장품의 전성기에 방문 판매. 그때 이제 제가 미국 화장품을 시작했어요. 아니, 저는 이때부터 차별성을 좋아해요. 국내에 아모레도 있고 리리코스도 있고 코리아나, 이거 이해하시는 분들 지금 나이. <laughs> 네. 그럴 때 어, 저는 경쟁력 있는 걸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들어온, 어, 방문 판매 형태의 메리케이? 뭐 요 형태의 비즈니스를 제가 결정했어요. 예, 차별성에서 아, 국내보다는 어, 혜택도 많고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첫 해에 제가 일을 잘했겠어요? 못했겠어요?
잘했을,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잘하셨을 것 같아요.
잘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제가 굉장히 잘했습니다. <laughs> 첫 해에 제가 <laughs> 굉장히 잘해가지고 그 해에 제가 슈퍼스타 했어요. 그 회사에. 슈퍼스타에서 그 회사는 한 연봉이 팔천 이상, 그러니까 그 해에 한 팔천 이상 벌면 어, 그랜저를 선물할 때였어요. 핑크 그랜저. 그러니까 저도 몰랐어요. 내가 핑크 그랜저를 그 해에 한 대 나오는데 한 대 받았더라고요. 시상식에 가보니까. 그래서 내가 굉장한 슈퍼스타구나 이랬어요. 그 다음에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그 뒤로 나락으로 떨어졌어요. <laughs> 바로 바닥으로. 그때 제가 굉장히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 왜 잘한 줄을 알았어요. 왜 잘했냐면 열정이었어요. 제가 하고자 하는 게 남들보다 열정이 많았어요. 그리고 저는 대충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자녀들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했거든요. 지금 삼십 대가 아니라 사십 대를 보고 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남들하고 좀 달랐어요. 받아들인 제 실력하고 상관없이 제 마음가짐이 달랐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십 대를 보고 일을 했어요. 그랬는데 제 실력이 갖춰져 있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열정은 기적을 낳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열정적이니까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더라고요. 첫 해. 그런데 둘째 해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실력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 하는 게 더 힘들어요. 오래 그 자리를 유지하는 게 더 어렵다라는 걸 배웠어요. 성공해서요, 지키는 게 더 어려워요. 성공하는 것보다. 그런데 그때, 어, 내가 일을 잘할 때는 너무 재밌죠. 근데 일을 못할 때는요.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돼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버는 수익보다 쓰는 지출이 너무 많아. 일을 하는데. 고정 공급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남편도 이제 쥐어짜요, 저를. 그때 제가 그 바닥에서 있는 게 한 거의 두 배 이상을 했어요. 한 일 년 반 정도를 제가 슈퍼스타에 있었다면 삼 년은 바닥에 있었어요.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피엠에서 말하면 엠엠이에요. 아이엠도 안 돼. 엠엠, 엠엠에서 삼 년을 버틴다라는 건 어땠을까요? 급여가 한 사십오만 원? 어. 그러니까 압력이 더 심하죠. 왜냐하면 돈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얼마나 저를 구박했는지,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하고 있느니, 너 지금 카드가 얼마가 나왔니? 뭐, 그리고 너무 악랄해. 우리 남편이 악랄한 걸 그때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맨정신에는 저를 뭐라고, 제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정말 열심히 하니까. 근데 돈을 못 버는 거잖아요. 근데 악랄한 게 뭐냐면 맨정신에는 못하니까 일부러 술을 마시고 와. 그래가지고 소리를 질러. 소리를 지르면서 어, 이거 안 되는 것도 저희 남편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저는 동네에 부끄럽잖아요. 막 빌라에서 막 부끄럽. 그러니까 문 닫고 다니면서 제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요. 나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알았어요, 잘못했어요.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한 삼 년을. 그러니까 버티는 게 더 쉬워요? 포기하는 게 쉬워요? 버티는 게 쉬워요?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도 제가 포기하지 않았던 게 저도 생각이 많았죠. 왜냐하면 아, 나는 실력이 없구나. 내 실력은 이 정도구나. 아, 막 회의감도 오고 제 능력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으로 갈 때도 있고. 그런데 또 다음날 또 나가요. 또 나가가지고 또 뭔가를 하겠다고 하고 또 막 쓸데없는 방법을 찾아요. 그걸 반복했던 게 한 삼 년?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제가 깨달았어요. 깨달은 게 뭐냐면 결론은 긍정적인 사람들이 남아요. 아마 이곳에서 시작하는 분들이 다양합니다. 그런데 저는 알아요. 어떤 분들이 실력이 좋은 분들이 남는 게 아니라 결론은 긍정적인 분들이. 가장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들, 행복한 비즈니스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제 경험을 통해서. 어떤 분이 행복한 비즈니스 할 수 있냐면 방법을 찾는 사람들. 아, 그곳에서 정말 수많은 방법을 찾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계속 실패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근데 그럴 때 제가 너무 긍정적인 거예요. 지나고 나니까 나중에 제가 뭐라고, 뭐라고 하고 있냐면 나는 실패하는 방법을 너무 많이 알고 있어. 그래서 다음에 내 팀들이 들어오면 나는 실수하지 않는 방법을 안내해 줄 수 있는 디렉터, 관리자가 될 수 있어. 뭔 자신감인지 하여튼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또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또 다시 시작하고 어, 결론은 그렇게 두 배의 시간을 걸려서 다시 정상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그 정상에서 한 번도 안 내려왔어요. 그렇게 제가 아주 치열하게 삼십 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서른일곱 살에 있을 수 없는 기록을 세웠어요. 삼십 대 최초의 명예의 전당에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어, 회사에서 넘버원 그룹을 운영했어요. 가장 큰 그룹을 운영했고 회사 매출의 삼십칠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자동차, 어, 연봉이 한 육천 정도면 엔에프 소나타부터 지원을 해주거든요. 저는 그랜저를 받았지만 차량을 지원받은 팀들이 회사에서 저희 팀이 제일 많았어요. 누적 차량으로 삼백팔십 대를 받았어요. 저희 팀에서. 제가 맞죠? 어, 실패한 방법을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면서부터 트레이닝이 달랐어요. 아, 그러니까 저는 중간에 실패할 때 이걸 실패로 본 게 아니라 다음에 다른 사람이 올 때 실패하지 않는 방법을 내가 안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삼십 대 때부터 유지하기 시작해서 사십 대, 사십, 마흔여덟까지 그 일을 진행했어요. 십팔 년간 진행했습니다. 메리케이 비즈니스를. 그리고 어, 최고 직급에서 계속 유지했고 넘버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회사가 철수하면서. 그게 저의 경력의 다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역량을 알고 싶다. 예, 여러분들은 되게, 어, 나 혼자서도 스스로 할 수 있다면 괜찮아요. 하지만 내가 누군가의 팀이 되어야 된다면 그 팀의 역량을 보시려면 그 최고의 리더의 역량을 보셔야 돼요. 특히 이쪽 직접 판매는 회사가 아무런 케어가 없습니다. 회사는 굉장히 훌륭한 제품을 만들고 훌륭한 예, 예, 모든 서비스를 다 하잖아요. 뭐 전산도 그러하고 택배 뭐 이런 거. 하지만 그 외에 모든 것들은 제가 관리거든요. 개인 비즈니스와 같아요. 그런데 이건 팀 비즈니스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룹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 사람의 최고의 리더의 역량을 보셔야 되는데 그 역량은 얼마나 전, 전에 무슨 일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역량을 갖고 있는지를 이렇게 그 경력에서 찾아내야 돼요. 그런데 가끔 보면 직접 판매가 아, 그 리더가 굉장히 뛰어난데 자꾸 옮겨. 삼 년 단위로 옮겨. 최고의 성과를 내는데 삼 년 단위로 옮겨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 또 거기에 또 따라가게 돼 있죠. 그래서 왜 네트워크 하는 사람들 왜 이렇게 옮겨 다녀? 옮겨 다녀 하는데 리더의 패턴에 따라 옮겨 다닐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중간 리더들은. 그러니까 그것도 불행한 거예요. 그런 걸 봤을 때 이쪽 직접 판매는 정말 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이야기한 걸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어, 요 받았던 상들은, 어, 백만장자 클럽에 가입을 하면서, 예, 그리고 마지막 요 사진은 제가 마지막 사진이 될지 몰랐어요. 어, 파리에 여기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베르사유 궁전에 레드카펫죠. 베르사유 궁전에서 만찬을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이걸 이제 세계 백 대 기업 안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여기를 아예 오픈을 하지도 않아요. 그래서